비밀들 간절한 내 맘속 이야기
트위치 하시는 분이시구나.
지금 내 모습을 해줘도 좋아.
어, 티배깅만 안 해준다면 이거 충분히 해볼만 할 것 같은데.
나를 재촉하면 할수록 좋아. 내 이름 불러줘. 손틈새로 비치는 내 맘 들킬까 두려워. 가슴이 막 벅차 서러워.
라즙,
조금만 꾹 참고
라즙 들기.
너랑 나랑은 지금 안 돼.
어, 후레쉬 들지 마요.
싶지만
육 초 아이템 들어.
네가 있던 미래에서 내 이름을
저게 뭐야? 육 초 아이템, 아, 상자깡까지. 이번 판 털리겠다, 신나게.
내가 먼저 엿보고 온 시간들
어쩔 수 없지. 티배깅만 하지 말아주세요.
너와 내가 함께였었지. 나랑 놀아주는 그대가 좋아.
티배깅만 안 한다. 아, 맵 정말. 맵 봐라. 즉처라고 생각하고 안 나올 수도 있고. 발전기를 안, 안 잤다는 거는 돌아갔다. 이게 돌아갔다는 거는 근처에 있다는 소리. 어, 저쪽으로 갔네요. 아, 무섭다. 무서워. 생존마들. 두 명 다 있어요, 여기. 아! 너무 옆으로 던졌어. 잘하네. 넘을 거고. 음. 아, 이거 각이 너무 안 나오는데, 맵이.
아! 야, 나 너무 뭐. 여기 앉아도 나오는 구간이 있어서. 아! 맵 너무 극혐! 한 대. 두 대 다 맞으셨고요. 안 되죠. 어디 가시려고? 안 되지. 어, 깜짝상자, 저거 깜짝상자 찰 수 있어요. 정말 고마워. 깜짝 상자? 만진 거 실수지. 당연히 안 구한다고 이걸? 민씨. 아, 깨비. 아하! 이거 괜찮아요? 하나. 둘. 아, 이게 안 맞아? 너무하네, 정말. 다 맞으시고요. 민씨. 뒤에 달린 소리 났고. 뛰어갔어. 환자 다 빠지고 있다. 나쁘지 않다. 왔다. 아, 죽여? 뭐 하는 거야? 구하겠죠, 바로. 안 왔어. 근처에 있긴 해. 이거 왜 자꾸 만지는 거야? 쫓아내고요. 이러면 이렇게 하잖아. 응, 캠핑 하잖아. 아, 아까워. 맞았는데, 저거.
어, 깨비. 때려놓고요. 도끼 충전해도 돼, 지금은. 빠르게. 켰고. 안 보여. 이 발전기 나온 건 어쩔 수 없어. 아! 아, 이건 좀 에바잖아요. 한 명 킬라고 말겠는데, 이거. 얘만 끈 잡고 끝냅시다. 잘 피했다. 아, 이게 왜 안 맞아? 근처에 한 명 더 있고요. 끝. 때려놔요. 건방지게 까보니까. 저 안 맞는다고 생각하는데 저 맞습니다. 다음 저거 두 개 시키러 갑시다. 그래도 터널링 한 게 크다. 여기 한 명 더 있기 때문에. 아, 안 보여. 클로데 한 명 근처 뒤에 앉아있고. 때려놔. 근처에서 풀숲 소리가 났거든. 쳐맞습니다. 나대지 마세요. 뭐 하는 거야 이게. 아우지야? 그러니까 왜 까불어.
아, 왜 리치? 얘 아직 안 나왔어. 아, 구조? 그럼 안 구하랐네. 뛰었지, 여기. 아니, 저쪽, 저쪽 갔어. 아, 뛰는 소리. 이거 맞출 수, 아! 없네. 내려왔고요. 눕혀놔. 두 개 뭉쳤거든? 뒤에 발, 숨, 숨소리 났어. 이거보다는 저거 막으러 가자. 하나가 따로 떨어져 있어서. 어? 숨소리 났거든? 저 있네. 왔다. 됐어! 게임 터졌어! 돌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왜 나대. 쟤도 구조 끝났고요. 안 맞는 줄 알았습니까? 지지. 호! 날카로운 도끼각이었다. 좋았어. 이걸 뒤집어. 예! Nice. 지지. <laughs> 아, 방금 거 아주 좋았어. 잔인한 살인마. 불, 구조였네요. 구조, 시계, 칼치, 칼치. 어우야. 여러분, 킹갓 빛나는 영향 하십시오. 여러분, 이러 제가 약 파는 걸로 보이십니까?